늦은 밤이 되면 엘프들이 나타나 인간들 몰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
아, 떠날 거야, 인간 세상으로. 내게 손재주를 가르쳐줄 인간을 찾을 거야.
라이온킹 덤보 제작진.
어, 여기는 제과점이야.
어, 이, 이런, 넌 뭐야?
나는 엘...
도깨비?
아, 세상에 도깨비가 어딨어. 나는 엘프야.
겁없는 요정들의 판타지 매직 어드벤처.
일주일 내로 갚지 못하면 여긴 내 소유가 되고 형은 쫓겨날 거야.
모든 걸 잃을 거야.
우리가 도와줄게. 걱정할 거 없어. 빵 만드는 법만 가르쳐주면 돼.
달콤한 빵 냄새 솔솔. 꼬마 요정 엘프의 제과점 구하기 대모험.
저 정도는 금방 끌 수 있어. 가솔린? 처음 듣는데.
안 돼! 하지 마!
아? 믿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엘프들은 실제로 큰 도움을 줘.
휙 뚝딱 후다닥 It's 요정 스타일.
혹시 도움이 필요하다면 다들 알지? 우리는 퀵 뚝딱 후다닥인걸. 짜잔! 야! 제과점을 구할 거야.
이천이십일 년 새해 시크릿 요정의 달콤 짜릿한 모험.
<laughs> 출발한다!
엘프.
이건 뭐 하는 거야?
아, 맙소사.
일월 엘프 베이커리로 초대합니다.